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우리 유체라는 게 뭔가 하는 얘기했어요. 그래서 유체는 어, 전단력을 가하면 연속적으로 변형을 일으키는 물질이다. 그래서 연못에 돌을 던지면은 그 돌 던진 그 부분만 물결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 물결이 점차 옆으로 퍼져나간다. 그럼 왜 그러냐? 물이 가지고 있는 점성 때문에 그 돌에 맞은 입자, 이게 움직이면 그 옆에 있는 입자에 또 영향을 미치죠. 점성에 의해서. 또 그 입자는 옆에 있는 입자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어, 연속적인 변형을 일으키는 물질이 어, 액, 유체다 하는 얘기였어요. 자, 그래서 이런 점성을 가진 유체, 실제 유체예요. 그러나 점성이 없는 유체, 이상 유체다. 이런 얘기했죠. 그리고 유체라는 것은 그 입자가 무수히 많은데 그 입자들을 갖다가 균일하지 않고 어, 물과 같은 액체는 거의 뭐 입자가 붙어 있지만은 공기나 이런 기체들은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다고 그랬어요. 따라서 이런 것들이 입자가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서 연속체로서 취급을 하자 하는 얘기 어, 지난 시간에 했고, 또 마지막으로는 차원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체역학에서 사용하는 기본 차원은 시간, 길이, 질량 이 세 가지의 기본 차원을 이용해 가지고 그때그때 그 물리적인 그 현상에 따라서 차원을 조합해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속도, 가속도, 힘, 일, 동력 이런 것들이 서로 어떻게 되는가 하는 얘기 쭉 했어요. 이런 것이 지금 어 우리가 앞으로 주로 사용하는 차원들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 정의를 기억해 두면 돼요. 속도, 길이를 시간으로 나눈 거. 가속도, 시간, 속도 변화를 시간으로 나눠준 것. 이게 단위 시간당의 속도 변화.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 일은 힘 곱하기 거리. 동력은 단위 시간 동안의 일의 양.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차원을 얻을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오늘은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기로 하죠. 어, 오늘 이제 배울 것은 섹션 일 점 오 단위에 대한 거죠. 단위, 유니트죠. 단위는 차원하고 관계가 있죠. 우리가 차원을 어떤 차원을 썼냐면은 질량 기준의 차원을 사용했어요. 그러면 단위는, 단위도 역시 질량 기준의 단위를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질량 기준의 단위, 이게 에스아이 단위입니다. System International에서 이거 질량 기준이에요.
국제 표준 단위라고 하죠. 에, 지금은 이 에스아이 단위, 국제 표준 단위를 세계적으로 다 사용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예전에는 한 십여 년 전 이상만 하더라도 각 나라별로 단위가 다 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으면은 무게는 킬로그램 중, 길이는 메타, 뭐, 어, 이런 식으로 썼는데, 미국에서는 무게나 이런 것 파운드, 인치, 뭐 피트 이런 단위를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계적으로 자기 나라들만, 우리나라만 그 경제를 우리나라 안에서만 해결한다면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미국도 미국 안에서만 자기들이 자급자족하고 모든 걸 다 만들어서 쓴다면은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세계가 글로벌화, 어, 세계화가 돼 있죠. 우리나라에서 공부한 사람이 미국 가서 일하고, 미국에서 공부한 사람이 우리나라 와서 또 일을 하고 합니다. 서로 코웍을 해요. 그러면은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단위를 배우고, 어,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는 별 문제가 없지만은 미국에서 공부하고 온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하고 같이, 우리나라 와서 공부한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다 보면 서로 단위가 헷갈리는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가 발생했어요. 언제 발생했냐면은 나사에서 인공위성을 쏘아올 때 그 인공위성 중에 콜롬비아 호인가에 폭발하는, 어, 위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위성이 왜 발사하는 순간에 폭발을 했냐, 이걸 조사해 보니까 이게 단위 미스란 거예요. 단위 미스. 이 나사에는 하나의 위성을 띄기 위해서 몇 사람이 일하게 할까요? 뭐 한 사람? 두 사람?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이 일한다면은 그 단위 혼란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각 분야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해요. 거기에는 인도에서 온 사람, 중국에서 온 사람, 한국에서 공부하고 온 사람, 미국에서 공부하고 온 사람, 여러 나라 사람들이 일하다 보니까 자기들이 배운 단위에 젖어서 이 단위를 혼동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료 일 킬로그램을 넣을 것을 여기서 뭐 일 파운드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일 파운드 넣을 것을 일 킬로그램을 넣는다든지, 그러면 이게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런 문제점을 파악하게 돼요. 그래서 이 세계 그 학회에서 우리 그러지 말자. 우리가 동일한 단위를 쓰자. 이게 과거와 같이 한 나라에서 문제가 해결되던 시대라면 문제가 없는데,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여서 코어 그러는 시대에는 이건 맞지 않다 해서 지금은 세계 모든 교과서가 에스아이 단위로 이게 표준이 돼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단위, 지금 에스아이 단위, 즉 질량 기준의 단위예요. 질량 기준.
그래서 질량 기준의 단위니까 우리가 사용할 때도 이런 질량 기준의 단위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에스아이 단위를 쓰게 되면은 어, 이렇게 되죠. 질량은 킬로그램이 돼요. 기준이. 그 다음에 길이는 메타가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세컨드가 돼요. 이 세 개가 기준 단위예요. 어, 킬로그램, 메타, 세컨드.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잘못 사용하는 게 있어요. 너 몸무게가 얼마냐 하면은 그냥 육십 킬로그램이요. 이렇게 얘기하죠. 어? 몸무게 얼마냐? 얼마냐? 육십 킬로그램이요. 이렇게. 이건 잘못된 거예요. 육십 킬로그램이라는 얘기는 질량입니다. 몸무게가 얼마냐가 아니라 몸 질량이 얼마냐. 정확히 물어보려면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몸 질량이 얼마냐. 몸 질량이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왜 우리가 그냥 몸 무게가 얼마냐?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왜 이렇게 사용하냐면 예전에 에스아이 단위로 통합되기 전에는 우리도 중량 단위계를 썼어요. 중량 단위계. 중량 단위계를 썼, 썼기 때문에 이때는 킬로그램 중해서 이거의 무게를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어, 고기 한 근 주세요 하면은 육백 그램. 그냥 이 F를 이제 중이라고 하는데, 야, 표시 않고 육백 그램 또는 육십 킬로그램 이런 그 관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표시한다면 몸 무게는 얼마냐? 몸 무게는 육십 킬로그램 중입니다. 이렇게 써야 돼요. 자, 그러면 무게는 어떻게 달라고 질량은 어떻게 이제 서로 차이가 나나 보자 하고요. 무게라는 것은 이건 힘과 마찬가지죠. 질량 곱하기 가속도예요. 지구상에서는 중력 가속도 G를 씁니다. 그래서 G, 이거 중력 가속도예요. 중력 가속도는 그 지구 위치에 따라서 다 다른 값을 가져요. 그러나 평균적으로 얼마를 쓰냐? 대략 구 점 팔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구 점 팔 메타 per second 제곱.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중력 가속도 하면은 바로 이걸 사용하겠어요. 구 점 팔이라는 걸 사용해서 표현하겠습니다. 따라서 질량 곱하기 가속도, 이게 무게예요. 그러니까 몸 무게가 얼마냐 하면은 육십 킬로그램의 질량에다가 거기에 구 점 팔 가속도를 곱해줘야 돼요. 어? 그래서 이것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다.
그렇게 해서 어, 무게 단위를 뉴턴이라는 단위를 씁니다. 그래서 뉴턴이라는 N을 써요. N을 쓰고 이건 킬로그램 곱하기 G. 아, 중력가속도 G예요. 따라서 이건 구 점 팔, 아, 쏘리. 음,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죠. 뉴턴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다. 그래서 일 킬로그램 중은 이건 구 점 팔 곱하기 일 킬로그램이니까 구 점 팔 뉴턴이 됩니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무게, 이건 무게예요. 일 킬로그램 중이라는 무게는 구 점 팔 뉴턴이에요. 이건 에스아이 단위에서의 무게입니다. 따라서 무게는 뉴턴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그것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 즉 킬로그램에다가 중력 가속도 G를 곱해줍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저 무게나 힘을 사용할 때는 뉴턴이라는 단위를 써요. 뉴턴이라는 단위를. 이와 같이 표시하면 돼요. 뉴턴이라는 단위를 사용하자. 따라서 네 몸무게가 얼마냐 하면은 몸무게는 이걸 이제 무게로 표시한다면 이렇게 써야겠죠. 몸무게는 육십 곱하기 구 점 팔 뉴턴이에요. 한 칠백 뉴턴쯤 되겠죠. 그래서 우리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중이라면 한 칠백 뉴턴쯤. 이와 같이 계산해야 돼요. 그래서 내 몸무게가 얼마냐? 칠백 뉴턴입니다. 팔백 뉴턴입니다. 이게 뉴턴으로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무게는 이렇게 이제 이 뉴턴이라는 단위를 이용한다. 힘이나 무게는. 그 다음에 일 또는 에너지. 같은 단위계를 쓰죠. 그래서 일이라는 것은 뭐예요? 이건 힘 곱하기 거리라고 그랬어요. 힘 곱하기 거리. 이게 바로 일이에요. 일의 단위는 줄을 씁니다. 줄. 그래서 이 줄은 힘, 뉴턴 곱하기 거리, 메타예요. 뉴턴 메타. 뉴턴 메타가 바로 이게 그 줄입니다. 따라서 일 줄은 일 뉴턴의 힘으로써 일 미터를 움직여주면 바로 이게 일 줄이에요. 일 줄은 일 뉴턴의 힘으로써 일 미터의 거리를 움직여줬다. 이게 바로 일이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일 단위. 그 다음에 이제 일을 얼마나 했냐. 바로 이게 이 동력의 단위죠. 동력 또는 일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일률이라는 것은 일을 시간으로 나눠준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네가 일 초 동안에 또는 하루 동안에 얼마만큼의 일을 했냐. 바로 이게 동력 일률이에요. 어? 일률. 동력은 와트로 쓰죠. 와트. 그래서 일 동력이라는 것은 줄을 per second, 시간으로 나눠준 거죠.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줄을 시간으로 나누는 이게 와트다. 그럼 일 와트는 일 줄의 일을 일 초 동안에 한 일이에요. 일 초 동안에 일 줄의 일을 해주면 이게 바로 일 와트예요. 일 초 동안에 이 줄을 해주면 이 와트. 삼 초 동안에, 아니 일 초 동안에 삼 줄의 일을 해주면 삼 와트. 뭐 이런 식으로 어, 동력이 계산이 되겠죠. 자, 단위에 대해서 우리 정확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단위가 잘못되면 안 돼요. 단위가 잘못되면은 어, 이거 단위를 일 줄만큼의 일을 해라, 하라고 그랬는데 일 킬로줄만큼 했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 단위는 어느 문제든지 우리가 문제를 풀었을 적에 단위가 틀리면은 그거 틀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일 미터라는 거리를 계산하는데 일 센티미터로 써놓으면은 그건 안 돼요. 그래서 단위라는 건 항상 일정하게 어, 정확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단위 앞에 붙이는 이 접두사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접두사. 자, 지금 여기 킬로그램, 어, 또는 메타, 또는 세컨, 이것이 이제 기준인데, 기준인데, 요 길이의 단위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어, 우리가 일, 어, 밀리메타라 쓰죠. 밀리메타 이렇게 써요. 요건 얼마예요? 일 미터의 천분의 일입니다. 응? 천분의 일 미터예요. 그 다음 마이크로메타를 써요. 이건 셋, 넷, 다섯, 여섯 분의 일, 백만 분의 일 메타예요. 마이크로. 그 다음에 나노메타를 쓰죠. 나노메타. 이건 십에 이게 육 승이니까 구 승분의 일 메타입니다. 이렇게 해서 미리, 마이크로, 나노 요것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십의 마이너스 구 승 이렇게 이제 변화해요. 그러면 밑으로만 가냐? 그것도 아니죠. 우리 또, 어, 뭐가 있냐면 킬로메타가 있어요. 응? 킬로메타. 이건 십의 삼 승 메타예요. 또 메가메타 십의 육 승 메타입니다. 기가메타 십의 구 승 메타예요. 요새는 뭐 테라도 쓰죠. 테라메타 십의 십이 승까지. 이렇게 해서 이 앞에 쓰는 걸 우리가 접두사라고 하고, 이 접두사가 메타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데도 다 써요. 그래서 뭐, 어, 여러분들 메모리 같은 거면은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다 이렇게 표시를 하죠. 그 앞에 붙어 있는 그 접두사, 이게 뭐냐에 따라서 또 다르니까 그런 것들 확실하게 기억을 해 두어야 됩니다. 어, 앞에 뭐가 붙냐 하고요. 이제 거기에 예외적으로 쓰는 것이 이제 센티메타라는 거 있어요. 센티메타. 센티메타는 이건 뭐예요? 메타의 백분의 일이죠. 그래서 일 센티미터는 어, 백분의 일 미터예요. 이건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미터입니다. 센치. 그래서 이건 특별히, 특별한 경우에 쓰는 그런 그 접두사니까 그런 것들도 우리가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단위라는 건 뭐, 어, 기본 단위를 이용해 가지고, 어, 변형을 시켜서 사용하는 거니까 그거, 어, 연습을 해두면은 이것부터 생각하면 돼요. 이 각각의 정의, 우리가 물리적인 값의 정의, 어, 속도 같으면은 메타 per second, 가속도는 그 A라고 한다면 메타 per second 제곱. 왜냐하면 단위 시간 동안의 속도 변화량이니까 속도를 세컨로 한 번 더 나눠주니까 그래요. 그래서 속도, 가속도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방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배운 대로 힘, 음? 힘이라는 건 질량 곱하기 가속도니까 킬로그램 그 다음에 가속도 해서 어, 뉴턴이라는 단위로 이렇게 이제 표시하고, 일이라는 것은 힘 곱하기 거리니까 뉴턴 메타. 그리고 동력은 그 단위 시간 동안의 일이니까 줄 per second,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그 단위들을 어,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우리 책의 표 일오이, 일오이에 어, 우리가 사용하는 여러 가지 그 단위들 어, 예로 들어놓았으니까 이거 참고해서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접두사에 대해서는 표 일오삼에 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테라, 기가, 메가, 킬로, 헥토, 센티, 밀리, 마이크로, 나노, 피코 뭐 해서 각각의 그 접두사가 있으니까 이것도 기억해 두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을 기본으로 해서 어, 뭘 해보냐. 그 예제 문제 한번 볼까요? 예제 문제 한번 보고 갑시다. 예제 일 점 오 점 일. 어, 질량이 백 킬로그램인 물체의 수직 상방향으로 오백 뉴턴의 힘이 작용하고 육백 뉴턴의 힘이 수직 상방향에 대해서 삼십 도의 방향으로 작용한다. 중력 가속도가 구 점 팔일 때 연직 상방향의 가속도를 구하라. 자, 여기 지금 물체를 그러면 여기 물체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물체에 대해서 질량이 백 킬로그램입니다. 응? 이거 M equal 백 킬로그램. 쏘리. 이렇게 돼요. 자, 요 물체에 대해서 수직 방향으로 오백 뉴턴의 힘이 작용하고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이렇게 좀 삐뚤삐뚤해도 이해를 해줘요. 그 다음에 육백 뉴턴의 힘이 수직 방향에 대해서 삼십 도의 방향으로 작용한다. 수직에 대해서 삼십 도로 여기 육백 뉴턴의 힘이 이렇게 작용해요. 이 각도가 삼십 도라는 얘기죠. 아, 작용한다. 중력 각도가 구십구 점 팔일 때 연직 방향의 가속도를 구해라. 자, 이거 물체가 지금 질량이 주어지고 그리고 양방향에 지금 힘이 이렇게 나왔을 적에 어, 밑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위로 올라가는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럼 어떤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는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요 질량이라는 건 무게예요. 무게니까 무게는 이렇게 작용할 거예요. W 엠지죠. 엠지니까 백 곱하기 구 점 팔. 그럼 얼마가 돼요? 구백팔십 뉴턴. 아랫방향으로, 아랫방향으로는 이게 무게가 구백팔십 뉴턴이 작용합니다. 이게 무게예요. 무게는 항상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니까. 그래서 보면은 아랫방향으로는 무게 구백팔십 뉴턴이 작용하고 위에 연직 방향으로는 오백 뉴턴, 그것과 삼십 도 방향으로는 육백 뉴턴 이렇게 작용하니까 이 힘들의 합력을 우리가 내보면 되겠죠. 합력을. 그래서 합력을 내는데 이제 위로 상 방향을 플러스 방향이라고 하고 밑으로 가는 걸 마이너스로 이렇게 취급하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어요. Total force는 아, 이건 이제 질량 곱하기 가속도가 될 테니까 이거 질량 곱하기 이게 방향이 뭐 Y 방향이라면 Y 방향의 가속도 이렇게 써야겠죠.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면 total 힘은 얼마가 되냐? Total 힘을 내보자. Total 힘은 여기 지금 오백이 수직 방향으로 잡으니까 이건 플러스 그대로예요. 근데 육백은 이게 삼십 도 방향이니까 코사인 값이 되겠죠. 그래서 육백 코사인 삼십 도. 그래야 요 육백의 요만큼의 값이 상방향으로 어, 작용하는 그런 값이 되겠죠. 그래서 육백 코사인 삼십 도. 무게는 반대 방향이니까 수직으로 마이너스 육, 이제 구백팔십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어, 작용하는 힘들을 계산해 보면은 이게 삼십구 점 육 뉴턴이 됩니다. 플러스니까 위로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그 힘으로써 요것이 가속이 되겠죠. 그러죠? 그래서 가속도를 내보면 돼요. 그러면 에이와이는 M분의 여기 시그마 F. M이 백 킬로그램이죠. 삼십구 점 육. 이렇게 해주면 이제 영 점 삼구육 메타 per second 제곱. 이렇게 가속도가 나옵니다. 어느 방향이에요? 상방향이라는 얘기죠. 상방향에 이만큼의 가속도가 만들어진다. 이와 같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 또 한번 보죠. 예제 일오이.
어, 달에서의 지구, 어, 무게는 지구에서 무게의 육분의 일에 해당한다. 자, 어떤 물체가 있는데 이 물체에 달에서 측정했더니 달에서의 무게는 지구 무게의 무게의 육분의 일이더라. 이렇게 지구에서의 무게의 육분의 일이다. 이게 달에서의 무게다. 이런 얘기입니다. 달에서의 중력 가속도는 얼마나 되겠는가? 지구 중력 가속도 구 점 팔로 하자. 그러면 이게 어, 만일에 지금 엠 킬로그램이라고 하자. 질량이. 그러면 지구에서의 무게는 이건 M 곱하기 구 점 팔 해서 구 점 팔 엠 뉴턴이 돼요. 이게 지구에서의 무게예요. 어? 그러면 달에서의 무게는 여기에도 그대로 곱해주니까 구 점 팔 엠 곱하기 육분의 일 뉴턴입니다. 이게 달에서의 무게예요. 근데 달은 달에서의 중력 가속도를 지엠이라고 합시다. 응? 이게 달에서의 중력 가속도. 그러면 달의 무게는 어떻게 써요? 달에서의 무게, 이 물체의 무게는 결국 질량은 그대로 불변하니까 질량 곱하기 지엠. 이게 달에서의 무게입니다. 어? 이 물체의 무게예요. 이것이 바로 구 점 팔 엠 곱하기 육분의 일이란 얘기예요. 그럼 여기 똑같이 질량은 뭐 변함이 없으니까 이거 없어지고 달에서의 중력 가속도는 어, 육분의 구 점 팔이다. 지구 중력 가속도의 육분의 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중력 가속도가 작으니까 당연히 가볍게 느끼겠죠. 중력 가속도 작으니까. 중력 가속도라는 것은 행성의 크기에 비례해요. 만유인력이죠, 이게. 만유인력은 바로 그 행성의 질량이 크면 클수록 큰 인력을 가지니까 중력 가속도 커요. 그러나 지구에 비해서 달은 질량이 작죠. 작으니까 중력 가속도도 작아요. 지구의 한 육분의 일밖에 안 된다. 이게 가볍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아마 이 나중에 우주 여행 시대가 돼가지고 달나라에 간다면은 지금 지구에서 느꼈던 여러분들의 몸이 훨씬 가볍다는 걸 느낄 거예요. 아, 내 몸이 왜 이렇게 가벼워졌어? 이렇게 느낄 거예요. 한번 가보세요. 가보는데 한 이, 지금은 한 이백억 들이면 이 인공위성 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그때쯤 되면은 한 이, 삼억 들면은 또 달 여행 갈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적금, 어, 차를 이거 착실히 부어가지고, 어, 결혼할 때 달로 신혼여행 가는 것도 여러분 시대에는 이게 꿈이 아닐 겁니다. 달나라로 신혼여행 간다. 이런 꿈을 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 또 이번 챕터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